봄이 오면 산천을 붉게 물들이며 가장 먼저 반겨주는 꽃, 진달래입니다. 우리에겐 참꽃이나 두견화라는 이름으로도 친숙한 친구죠. 그런데 이 예쁜 꽃이 고혈압을 잡는 숨겨진 명약이라는 사실 아셨나요? 피를 맑게 하고 잘 돌게 하여 높은 혈압을 다스리는 데 특효입니다. 특히 눕기도 서기도 힘들 만큼 극심한 허리 통증을 잡는 데 아주 좋습니다. 몸속 염증과 통증을 없애고 여성 건강까지 지켜주는 고마운 약재죠. 꽃에 독성이 있는 철쭉과는 달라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데요. 화전으로 부쳐 먹거나 향긋한 진달래 술을 담그기도 합니다. 진달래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잎보다 꽃이 먼저 핀다는 점입니다. 화려한 꽃잔치가 끝나고 나서야 비로소 초록 잎들이 돋아나죠. 배수가 잘 되는 산성 토양에서 굳건히 뿌리 내리는 강인한 생명력. 우리나라 전역과 중국, 러시아의 산지 어디서나 잘 자라납니다. 햇볕이 잘 드는 양지나 반음지에서도 씩씩하게 꽃을 피우죠. 김소월 시인의 시 진달래꽃으로도 우리 민족에겐 각별한 의미인데요. 봄과 고향 그리고 애틋한 이별의 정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. 가을이 오면 삭과인 열매를 맺으며 다음 봄을 기약합니다. 싱싱한 생꽃으로도 말린 약재로도 활용 만점인 진달래. 눈으로 한 번, 입으로 두 번 즐기는 진정한 봄의 전령사입니다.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천연 상비약이 따로 없죠. 올 봄에는 진달래와 함께 활짝 피어나는 건강을 챙겨보세요.